레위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서 정결법을 다루면서 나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병뿐만 아니라 피부에 생기는 피부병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읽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사람의 몸에 나병이 생기고 옴이 생기고 종기가 생겼는데 그것을 누구에게 가서 진찰을 받느냐 하면, 판단을 받느냐 하면 제사장에게 가서 판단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의학적인 문제를 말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해석할 때에는 종교적으로 해석을 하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병의 무서운 것이 무엇입니까? 전염성이 있지요. 피부에 생기게 되면 온몸에 퍼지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치명적입니다. 몸에 균이 침투하여 살이 썩어져 들어가고 살이 갈라지고 손가락 발가락이 떨어지는데 고통을 느끼지 못하면서 떨어진다는 겁니다. 또 그와 같이 부정한 자는 격리되어서 진영 밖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 앞으로 사람이 오게 되면 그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며 사람이 자기에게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을 외쳐야 됩니다. 나병이 이렇게 무서운 것을 우리가 알므로 인하여, 즉 피부에 외적에 생기는 이 무서움을 통하여 무엇을 확인하여야 되느냐 하면 내면의 나병을 생각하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 마음 안에 나병이 생기게 되면 내 영혼이 피폐해지고 사망에 이르는 자리에 가는 곳도 자각하지 못하고 죄에 빠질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의 말씀에 이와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자, 여러분, 살에 불이 닿거나 뜨거운 물이 닿게 되면 상처가 생기지요. 상처가 난 후에 그 살이 어떻게 돼요? 감각이 없어지고 두툼하게 올라오게 되잖아요. 감각이 없어지잖아요. 그러하듯이 양심의 화인을 맞았다 함은 창피함을 모르는 상태를 말하고 있어요. 죄를 지어도 부끄러움이 없고 오히려 그것을 뻔뻔함으로 우기고 즐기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자기 양심에 화인을 맞은 자. 우리 말로 표현하면 양심에 털이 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어? 양심에 털 났냐 하고 우리가 조롱을 하잖아요. 양심이 무감각한 자, 즉 나병 환자의 증상이 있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전혀 죄에 대하여 자각하는 증상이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기 이전에는 우리가 내면의 나병 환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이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들었어요. 오히려 죄를 지으면서 재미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그 더럽고 추악한 그 죄를 깨끗이 씻어주심으로 인하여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회개하는 마음이 생기게 돼요.
감사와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게 돼요. 이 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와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믿는 자가 되었어요. 여러분, 찬송가 가사를 한 군데 소개해 드립니다. 이백육십팔 장을 가게 되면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그러면서 우리가 주의 보혈을 찬양하고 있잖아요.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 주셨어요. 그래서 깨끗한 자가 되었어요. 나병과 같이 더럽고 추한 자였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이 씻어 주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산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었어요. 창조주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서 나와 함께 거하시고 계셔요. 성부, 성자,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분들이 이루려 하는 일을 나를 통하여서 이루신다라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할 때에 나라는 존재가 대단한 존재이고 하나님께 귀 쓰임 받는 존재임을 깨달으시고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자리로 나아가셔야 돼요. 여러분이 나를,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없고 이웃을 사랑할 수도 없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율법의 내용을 정리하면 그렇게 되는데 그 일을 우리가 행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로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친히 십자가를 지시고 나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속량하여 주심을 깨달았을 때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거룩한 피 붙잡음으로 인하여 날마다 새로워지고 하나님 앞에 산자가 되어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시며 믿음 생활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